요 정도 넣고 너무 스핀을 안 주면 안 되고요. 30짜리 있으니까 한 35 정도 주고 쳐보겠습니다. 3팁 주시고 빨리 치면 안 돼요. 부드럽게 툭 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죠. 빨리 치면 안 돼요. 부드럽게 툭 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죠. 물론 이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나중에 멤버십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한 5 정도 더 내려갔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간만 더 다른 그 자리 치시면 돼요. 35. 이 자리 주시고 약간만 스핀을 좀 먹인다 생각하고 이기시면 됩니다. 좀 스핀을 먹인다 생각하고 치시면 돼요. 뭐 빠지긴 했는데 이제 한 5 정도 내려가 있죠? 똑같이 35를 보고 치시면 돼요. 35 보시고 약간만 스핀을 좀 먹인다 생각하고 치시면 됩니다. 앞에 것보다 조금만 더 부드럽게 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20 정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의 스핀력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자, 35는 똑같이 보세요. 35인데 스핀을 많이 먹여야 됩니다. 9시에서 약간 하단 주고 칠게요. 약간 하단 주고 천천히 스핀을 조금 먹인다 생각하고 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치셔야 돼요. 강하게 쳐버리면 튕겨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생각하셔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붙은 것들 한번 35를 겨냥해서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평범한 거죠? 35를 겨냥하고 자연스럽게 두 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와서 득점될 수 있습니다.